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아침 시장을 깊고 쉽게 전해드리는 부자데이입니다. 오늘은 요즘 시장을 흔들고 있는 환율과 금리 그리고 달러와 금 투자 흐름을 차분하게 풀어드리겠습니다. 최근 시장이 빠르게 움직이고 있어서 불안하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씩 천천히 들여다보면 흐름이 보입니다. 먼저 환율 이야기부터 시작하겠습니다. 하나. 지금 우리 눈에는 달러가 매우 강해 보입니다. 달러가 무섭게 오른다고 느끼실 겁니다. 그러나 글로벌 시장 전체로 보면 달러는 약해진 상태입니다. 유로와 비교하면 달러는 떨어졌습니다. 파운드와 비교해도 떨어졌습니다. 스위스 통화와 비교해도 약해졌습니다. 달러 인덱스라는 지표가 있습니다. 주요 국가의 통화와 비교해서 달러가 얼마나 강한지 보여주는 지표입니다. 이 지표가 올해 백십에서 구십구까지 내려갔습니다. 달러가 거의 십 퍼센트 약해진 흐름입니다. 그런데 우리나라에서는 달러가 강해 보입니다. 이유는 단순합니다. 원화가 달러보다 더 약해졌기 때문입니다. 둘. 그럼 왜 원화가 이렇게 약해졌을까요? 요인은 크게 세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일본 엔화 약세입니다. 일본의 새로운 총리가 들어왔습니다. 이 총리는 과거 아베노믹스를 이어가겠다는 입장을 보였습니다. 엔화를 약하게 만들어 수출을 늘리는 정책입니다. 실제로 엔화가 크게 떨어졌습니다. 달러당 백사십오 엔 하던 환율이 백오십오 엔까지 밀렸습니다. 엔화가 약해지면 일본 상품이 싸집니다. 일본 수출이 유리해집니다. 우리 수출은 상대적으로 불리해집니다. 이 흐름이 원화 약세로 이어진 것입니다. 두 번째는 삼천오백억 달러 해외 자금 관련 불확실성입니다. 정부가 여러 조치를 발표했지만 정식 문서는 아직 완전히 공개되지 않았습니다. 시장은 확실하지 않은 정보를 가장 불안해합니다. 이 불안이 원화 약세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세 번째는 우리나라 사람들의 해외 투자 증가입니다. 경상수지는 흑자입니다. 우리나라로 달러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해외 투자로 나가는 달러가 더 많습니다. 가계의 해외 주식 투자, 기업의 해외 공장 투자, 국민연금의 해외 자산 투자, 이 모든 흐름이 함께 늘어났습니다. 결국 들어오는 달러보다 나가는 달러가 많아진 것입니다. 그래서 환율이 내려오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 세 가지가 합쳐져서 원화가 달러보다 더 약해진 상황입니다. 다음은 금리 흐름입니다. 요즘 금리가 다시 오르고 있습니다. 십 년 국고채 금리가 삼 퍼센트를 넘었습니다.
환율도 뛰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묻습니다. 환율과 금리가 동시에 오르면 위험한 신호 아니냐? 외국인이 한국에서 빠져나가는 것 아니냐? 이 걱정을 하십니다. 하지만 지금은 그런 상황이 아닙니다. 과거 금융위기나 코로나 초기처럼 외국인이 대규모로 한국 자산을 팔고 나간 흐름이 아닙니다. 증시를 보면 알 수 있습니다. 코스피는 사천이백 선까지 올라왔습니다. 외국인이 크게 매도하고 있다면 지수가 이렇게 강하지 않습니다. 그러면 금리가 왜 오를까요? 결과는 명확합니다. 환율이 높아졌기 때문입니다. 환율이 불안한데 한국은행이 금리를 내리면 환율이 더 뛰게 됩니다. 한국은행은 그걸 막기 위해 금리를 쉽게 낮추지 못합니다. 시장에서는 이렇게 해석합니다. 이번 금리 인하는 여기까지다. 더 낮추기 어렵다. 이 해석이 시장 금리를 더 끌어올렸습니다. 여기에 물가도 올라 있습니다. 소비자 물가는 이 점 사입니다. 목표는 이입니다. 물가가 목표를 넘으면 한국은행은 금리 인하에 부담을 느낍니다. 성장률 전망도 올라가고 있습니다. 내년 성장률을 일 점 팔이나 이까지 보는 기관도 있습니다. 물가 상승, 성장률 유지, 부동산 상승, 환율 불안. 이 네 가지가 한국은행의 금리 인하를 막고 있습니다. 그래서 금리가 다시 올라온 것입니다. 이제 환율의 앞 방향을 살펴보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묻습니다. 천사백 원대 환율이 새로운 기본이냐? 아직 확답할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몇 가지는 분명합니다. 과거처럼 천 원 근처로 돌아가기는 쉽지 않습니다. 우리 무역 구조가 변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반도체는 강하지만 이 강세가 오 년, 십 년 동안 유지될지는 알 수 없습니다. 그리고 미국 중심의 무역 규제가 강화되면서 우리의 대미 흑자도 줄어들 수 있습니다. 또 해외 투자는 계속 늘어날 흐름입니다. 가계, 기업, 정부 모두 해외 자산 비중을 늘리고 있습니다. 이런 구조는 몇 년으로 끝나는 흐름이 아닙니다. 장기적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큽니다. 그래서 환율은 과거 수준으로 크게 떨어지기 어렵습니다. 하지만 단기 예측은 거의 불가능합니다. 한국은행이 환율에 개입하는 기준을 보겠습니다. 한국은행은 숫자보다 속도를 봅니다. 환율이 갑자기 빠르게 오르면 사람들이 불안해집니다. 미리 달러를 사야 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이런 흐름은 환율을 더 자극합니다. 그래서 한국은행은 속도 조절을 위해 개입합니다.
특히 이번처럼 짧은 기간에 백 원 이상 급등하면 속도 조절 신호가 나올 수 있습니다. 다음은 달러 투자 이야기입니다. 많은 분들이 고민합니다. 지금 달러가 너무 비싸다. 지금 사야 하나 말아야 하나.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단기 예측은 의미가 없습니다. 특히 트럼프 행정부에서는 정책 발표 하나에도 환율이 크게 움직입니다. 예측이 어렵습니다. 달러 투자는 긴 호흡으로 보는 것이 좋습니다. 우리나라 해외 투자 증가, 생산성 둔화, 무역 구조 변화, 이런 흐름은 달러 수요를 꾸준히 만들 수 있습니다. 그래서 달러는 포트폴리오 안에 일정 비중을 천천히 넣는 방식이 좋습니다. 한 번에 많이 사는 방식은 위험합니다. 여러 번 나눠서 천천히 모으는 방식이 안정적입니다. 이제 금 이야기로 넘어가겠습니다. 최근 금 가격이 크게 오르다가 또 크게 조정받았습니다. 유럽과 중국에서 달러 시대가 끝난다. 금 시대가 올 수 있다. 이런 발언이 나오면서 금 가격이 빠르게 뛰었습니다. 그런데 미국 재무장관이 나와서 반박했습니다. 달러가 약한 것이 아니다. 유로가 너무 강한 것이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 말 한마디로 금 가격은 바로 조정받았습니다. 이 흐름이 말해주는 것은 단순합니다. 금은 단기 변동성이 큽니다. 급하게 오르면 급하게 떨어집니다. 그래서 금 투자는 단기 가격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긴 기간을 보면서 포트폴리오 변동성을 낮추려는 목적으로 접근하는 것이 좋습니다. 정리하겠습니다. 하나, 달러가 강해 보이는 것은 원화가 더 약해졌기 때문입니다. 둘, 원화 약세의 핵심은 엔화 약세, 해외 투자 증가, 삼천오백억 달러 불확실성입니다. 셋, 금리가 오른 이유는 자본 유출이 아니라 환율 불안 때문에 한국은행이 금리를 못 내리고 있기 때문입니다. 넷, 환율은 예전 수준으로 내려가기 어렵습니다. 그러나 단기 예측은 의미가 없습니다. 다섯, 달러와 금은 긴 호흡으로 일정 비중 보유가 유효합니다. 오늘도 시장이 복잡해 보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차분히 들여다보면 흐름은 분명히 보입니다. 오늘도 편안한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부자데이였습니다.